전 세계인의 게임 축제 WCG 2008 한국대표 선발전. 자, 박성준과 박찬수의 대결. 자, 첫 경기는 박성준이 무난히 가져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성준 선수 일단 기세가 스타리그 우승 이후에 여러 대회에서 역시 기세가 대단하죠. 아직까지 뭐 테란전을 최근에 보지 못했지만 박성준 선수의 최근의 기세는 다시 한번 WCG 국가대표가 될 만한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결승전 때도 나 테란이랑 붙고 싶다 얘기했어요. 나 테란 쪽 뭐 얘기하는데 테란 붙어도 보여주겠다 얘기했습니다. 그만큼 자신감이 철철 넘칩니다. 골든마우스에 이어서 골드메달인가요? 금메달까지 가져가야 됩니다. 집에 그냥 온통 금치장해야 돼요, 박성준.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맵은 블루스톰이고요. 먼저 박성준 선수의 진영입니다. 노란색 저거의 아래쪽 2인용 맵. 이에 맞서는 박찬수.
박성준 선수가 5판이 되었건 3판이 되었건 다전제를 참 많이 해본 선수다 보니까, 예, 뭐 이렇게 판 짜는 게 딱 좀 있지 않습니까? 첫 판에 박성준 선수가 앞마당을 딱 먹으면서 출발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변화를 줘갖고 또 그냥 구드론, 바로 구드론, 이렇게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 조금 기대됩니다 말이죠.
네, 다전제는 그렇다 심리적인 운영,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 특히 이겼을 땐 가능해요.
네, 그렇죠. 그러한 부분은 역시 결승전 무대에서 여실히 드러났었는데요. 전체적인 판짜기와 큰 무대를 즐길 줄 아는 이런 대담성에 도재욱 선수가 무너지지 않았었습니까? 그리고 정말 안경이 정말 크네요.
<laughs>
별안경이었습니다.
아, 빅 사이즈 중에서 빅 사이즈예요. 뭐, 진짜 스타리그 이영호 선수가 송병구 잡았을 때나 아니면 박성준이 도재욱 잡았을 때나 진짜 그렇게 진행될 줄 몰랐는데 와, 막 전격적으로 끝내버리기도 하고 예상을 다 빗나갔습니다. 그만큼 선수들이 시나리오를 잘 짜요.
완전 구발업 빌드로 좀 기습 한번 해볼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뭐 그건 아니에요. 일단 11드론까지 눌러놓은 그림이고요. 박성준 선수.
네, 이럴 때 아예 앞마당 멀티를 다시 한번 하면서 조금 더 배짱을 주는 것도 하나의 뭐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예, 박찬수 선수가 예.
예, 박찬수 선수는 일단 본진에서 일단 뭐 구드론 발업 저글링은 아니고요. 예, 무난하게 좀 일단은 조금은 공격적인 1경기보다 조금 더 공격적인 빌드로 일단 시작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앞마당 먼저 박성준입니다.
이야,
또.
역으로 꼰 거예요, 이게.
또 그냥, 예.
박찬수 선수는 뭐 그 타이밍에 저그 본진 보여주고 있지 않아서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뭐 overlord 눌러놓은 가운데 spawning pool 짓고 가스 짓고 이런 그 빌드 정도 생각이 되네요.
네. 가위바위보 처음에 가위 냈다고 해서 또 다시 한번 또 가위 내는 것도 또 다른 거 낼 수도 있고 참 이게 뭐 그걸 예측하기는 정말 어려운 거예요.
예. 또 재밌는 게요. 박찬수 선수가 첫 경기에서 가장 무난한 빌드 선택했다가 이번 경기는 오버 구드론을 선택을 했거든요. 상대방의 한번 이렇게 당했었기 때문에 아예 뭐 극단적인 선택을 다시 한번 그냥 해주면서 보다 더 공격적인 플레이로 주도권을 주겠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만 봐도 보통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상대편은 앞마당 가져가 물어뜯길 때는 많습니다. 물어뜯을 때도 많고요. 근데 제대로 그게 안 되면 그냥 또 GG예요.
예, 그냥 2인용이기 때문에 상대방 진영을 바로 볼 수 있고, 그 아까 전 그 경기에 비해서 저글링이 나온 타이밍이 좀 빠르고요. 일단 sunken을 그렇죠.
아, 자, 아무나 취소, 아무나 취소.
준비할 수밖에 없죠. 예.
예.
sunken 준비하면서 앞마당 취소했어요, 지금 박성준 선수.
예, 그리고 lair를 빨리 가면서 일단은 sunken 하나로 수비하는 그런 판단을 지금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앞마당이 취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박찬수 선수가 일단 공격적인 플레이를 선택을 한 게 또 도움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이제 sunken은 이제 건설 중입니다. 안쪽 들어오면 그때까지 완성이 되겠죠?
예, 뭐 드론으로 감싸는 플레이 하면서 일단 완성만 시키면 맞긴 맞죠.
네.
예.
와, 일단은 드론은 한 개 이상은 잡기 어려운 상황이고요.
드론 하나 잡고 빠집니다.
이러면서 박찬수 선수는 저글링의 발업을 혹시라도 찍었다라면 바로 취소하고 lair 가게 되면요. 이렇게 되면 불리한 요소가 거의 없어집니다.
저 바깥에 sunken 사거리가 안 닿나요?
아, 근데 예, 바로 됐죠, 지금.
이거 두 hatchery, 네. 자, 두 hatchery 저거 또 취소합니까,
예.
와, 이거 취소하는 건 이거 아픈데요.
hatchery를? 네.
일단은 취소할 수밖에 없네요.
일단, 예.
네, 취소 안 할 거면 깨져야 되는데요.
예. 예, 일단은 박성준 선수가, 그렇죠.
이제는 또 제로.
예.
드론 몇 개 잡습니까, 지금?
박성준 선수가
네,
3기째까지.
hatchery를 짓다가 취소한, 예, 이런 그 자원 손실도 있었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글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lair를 들어가는, 예, 이런 것을 단행을 하자 발업을 그냥 유지를 시킨 가운데 <laughs> 하여튼 저글링 숫자 많으면 피해 줄 수 있지 않습니까?
오! 네.
예.
아, 정말 공격적이네요.
예, 판단 정말 좋았어요.
예, 일반적인 플레이가 아닌 상대방을 보고 자신의 스타일을 확고하게 굳히는 이러한 모습이 지금 박성준 선수가 상대방의 기에 눌려요. 이런 식으로 1경기 잡고 심리전을 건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상대방 박찬수 선수가 더욱더 강하게 자신에게 다가오니까 일단 박성준 선수가 심리적으로 받는 데미지가 상당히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야, 박성준도 공격적이랍니다. 뭐 오늘은 좀 천천히 스타일과 반대로 한번 꽈었는데, 첫 번째 당한 나의 박찬수 지금 와, 방금 전에 또 저글링 쏟아붓는 거 보십시오. Hatchery 두 번 취소시켰어요. 혹시나 모르니까 또 방어탑 하나 준비하고.
예, 역시 그 양 선수의 뭐 기본 인구수는 얼마 차이가 나지 않지만, 잉여 overlord를 박찬수 선수가 추가로 확보를 하고 있는 가운데, 개수도, 예, 여태까지 채취한 개수도 약 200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요. 200이 아니라 한 300쯤 차이가 나는 거겠네요. 박찬수 선수는 바로까지 했으니까.
네.
예, 일단은 본진 빠른 가스 아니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가스의 수급량 자체가 지금 다르고 일단 그래서 박성준 선수는 버티면서 앞마당을 가겠다라는 생각, 일단 뮤타를 수비적으로 사용을 하면서 앞마당을 지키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네요.
네. 다시 한번 저글링, 앞마당 수비 저글링이랑
네, 예. 예.
일단은
아직도, 예, 박성준 선수는 발업에,
야,
또 무시하고 드론,
예, 이걸 그냥, 아니,
또 뒤에 또.
spire까지.
이번에도 spire 집니까?
예.
Spire 1.4 spire는 체력 약하거든요.
야, 일단은 이걸 지켜낼 수 있는 분위기죠.
야, 이거는, 이거 깰 수 있을까요?
지켜냈죠.
예, 박성준 선수도 저글링이 있기 때문에,
이 spire는 좀 목표로 하기에는 좀 체력이 좀 많은 건물이었긴 합니다.
네. 근데 아무튼 체력 많이 빼긴 뺐습니다. 테러에서 그나마 건물 중에 깨긴 괜찮겠습니다.
아니, 뭐,
아무튼 나 살아남아서 지금 그 빌드에는 문제가 없어요.
Colony 이런 거보다야 뭐 HP가 높지만 일반 그 보통 건물들 중에서는 HP가 굉장히 좀 작은 편이죠. Spire는 600밖에 안 되니까요.
자, 그러면서 이제 뮤탈 갑니다. 자, 저글링 중간에 오는 것도 봤고요.
예, 일단 sunken과 드론을 믿고 예, 바로 이렇게 mutalisk로 지금 예, 진출한 것이고요.
야.
이 앞마당 멀티를 주게 되면 결국
아, 네. scourge 두 개하고 뮤탈 하나 바꿔주면 안 되죠. 지금까지 잘 싸웠는데 박찬수.
예, 예. 예, 어쨌건 spore colony, 적 spore colony의 HP를 뭐 좀 많이 깎아놨으니까, 가가지고 여차하면은 뭐, 예, 뭐, spore colony도 좀 더 테러를 해주고 뭐 이런 생각도 있었던 것 같은데,
네, spire 지금 체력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예, 지금 가스 200 차이였지 않습니까?
Spire, 예.
가스 200 차이라면 뮤탈 두 개인데 일단 저 한번 잡혔던 저글링 수 때문에 mutalisk가 앞마당으로, 상대방의 앞마당으로 떨어지지 못하고 있는 게 조금은 아프게 지금 다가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나왔던 뮤탈은 잡아냈고요. 이제 hatchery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오, 나름대로 박성준도 뮤탈 이제 잘 좀 최대한 모으고 있어요.
얼핏 보기에도 박찬수 선수 한두 두 기 정도는 많아 보이는데, 예, mutalisk도 mutalisk지만 적절한 scourge를 섞어가지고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전투를 해주느냐, 여기서 승부가 좀 갈리거든요.
네.
예, 그리고 이미 뭐 상대방의 뮤탈 한 개 잡았었었는데 일단은 기다려야죠. 예, 앞마당에서 기다리면서 scourge와 뮤탈로 상대방보다 보다 더 좋은 자리에서 뮤탈을 정확히 강제 어택을 미리미리 찍어주는 플레이를 해야지 센터 지역 나가서 이기려는 생각은 좀 과도한 욕심입니다.
네. 근데 뮤탈 빠진 사이에 박찬수의 뮤탈은 앞마당 쪽입니다.
앞마당 갑니다, 일단.
앞마당 쪽.
이거, 예.
예, 일단 드론 잡아주고요.
예, 또 이 방금 전에, 지금 뭐, overlord 잡으면서 박성준 선수 보복을 했습니다만, 처음에 overlord 죽으면서 인구수 빨간불 들어왔었던 것도 박성준 선수에게 좀 타격이었고요.
네.
예.
자, 여기서 자,
네, 이거 뺄 수 없, 양 선수 모두
예.
그냥 싸웁니까?
예, 빼기가 어려운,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네. 자, scourge가 저들 바뀌어 여기도 박성준 진영이에요. 박찬수 여기서 밀리면 박성준의 뮤탈이 많아 보이죠?
이야, 박성준 선수가 예, 이 상황에서 scourge만 한두 개만 추가돼도 지금 거의 뭐 막을 수 있는 분위기로 보이는데요.
네. 자, 그런데, 오, 오히려 박찬수가 많군요.
아, 뭉쳐있던 뮤탈이 일단은 예, 두 개 정도가 지금 더 보이는, 예, 펼쳐졌을 때 총 3개 정도로 지금 예, 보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순식간에 두세 개 격추된 것 같군요. 그럼 또 overlord까지 공짜로 잡고. 야, 이러면 데이터상 지금 박찬수가 흐름이, 아, 지금까지도 좋았고, 그냥 그분이 이어가는 겁니다만.
와.
예, mutalisk도 이제 가만 놔둬서 전투를 시키면은 공중유닛이다 보니까 슬슬슬슬 이렇게 펼쳐지거든요. 펼쳐지면서, 그 mutalisk들이 한 mutalisk를 그 1.4 한다는 보장이 점점 없어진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똘똘 뭉쳐놓으면 거의 그냥 같이 치는데, 그러다 보니까 전투가 쭉 진행되면서 mutalisk 펼쳐지니까, 예, mutalisk 뭉쳐갖고, 모든 mutalisk가 동시에 한 mutalisk에게 공격을 하는 이런 식으로 또 컨트롤 또 잘해줬어요.
네.
집중된 병력이 이제 박찬수 상대편으로 가거든요.
와.
하나씩 맞았어요.
예, 또 scourge로.
야, 이거는 엄청 성공적인
네, 네.
예, 그렇지만
거였죠. 예.
그런데 지금 여기 주력 다 떨어지게 생겼어요.
일단 중요한 건, 예, 정면전을 막지 못하는 상황이 되는 상황인데요.
네. 야, GG!
일단 아쉬워지.
GG! 야, 결승 가네요. 예.
와, 박찬수!
네.
잘해도 너무 잘하는데요. 양 선수 모두. 일단 기세, 스타일, 전반적으로 경기장 분위기 뜨겁습니다.
네. 야, 오늘은 두 번째 박찬수가 처음부터 진짜 오늘 이번에는 들이댄다. 들이대고 안 되고 지리치고 광안리 가서 이긴다 이거였어요.
예. 그러니까 박성준 선수가 그런 형태로 심리전을 걸었는데 상대가 주먹 내고 내가 보재기 내서 한번 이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재기를 또 내겠어? 라고 생각하는 상대에게 보재기를 한번 더 낸 그런 거였는데 박찬수가 이번에는 그 심리를 꿰뚫고 가는 거죠.
예.
네.
예.
그 빌드에서도 그랬었고, 또 그 이후에 경기 운영에 있어서 공격은 내가 앞으로 다 먹을 거야. 뭐 이런 거로 좀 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앞마당 멀티하면서 상대방을 소극적으로 만들려는 박성준 선수의 의도였는데 거기에 더욱더 강하게, 예, 몰아붙였습니다. 와, 박찬수 선수 보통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